제2공항 개발을 위해 5년간 묶어왔던 예정지의 개발 제한이 내일부터 풀립니다. 앞으로는 제2공항 예정지에 개발이 이루어져도 막을 수 없게 됐는데 찬반 주민들은 저마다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효영 기자입니다.
지난 2014년 제2공항 발표 후 성산읍 온평리와 고성리 등 예정지역 5개 마을 586만 1000제곱미터는 개발 제한 지역으로 묶였습니다. 어떠한 개발도 할 수 없었지만 5년의 규제 시한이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제2공항 예정지에 개발 신청이 들어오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제2공항 찬성 주민들은 5년의 개발 제한을 참아왔지만 제2공항은 추진되지 않았다며 그동안의 피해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또 제2공항이 추진되지 않는다면 손해배상 소송까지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나무 한 그루, 작물 하나를 마음대로 심지 못하고 물탱크 하나를 옮기지 못하니 크고 작은 불편과 피해를 당한 주민들은 헤아릴 수 없이 많다. 이 모든 피해를 정부와 제주도는 책임지고 보상하라.
제2공항 반대 주민들은 개발 제한으로 피해를 입었다는 주장은 같지만 여기에 따른 요구는 제2공항 백지화였습니다. 또 도민 여론조사는 의미가 없다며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인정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여론조사로 그 결과 여하에 관계없이 우리 마을은 항상 제2공항 건설계획 전면 중단을 외칠 것이며.
이런 상황에서도 제주도와 도의회가 합의한 도민 여론조사는 진척이 없습니다. 다음 달 11일까지 끝낸다고 했지만 세부 일정은 없고 공동위원회도 꾸려지지 않았습니다. 성산읍 별도 여론조사도 성산읍 전체가 아니라 5개 피해 마을만 하고 결과도 비공개하자는 의견이 나와 진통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소피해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좀 특별히 참고하고 고려해야 되지 않을 건가. 도는 이제 성산읍이 토지 거래 제한을 받았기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어서 이 피해 주민들을 보자는 거고.
제2공항 예정지의 개발 제한이 풀린 데 이어 내년 11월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마저 해제됩니다. 제2공항 건설에 따른 부작용을 막기 위한 조치들의 시한은 끝나가고 있지만 여전히 갈등의 출구 전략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JIBS 이효경입니다.